예, 십이월 이십구일 날 이제 턴이 집에 갈락하는데요. 아, 친한 분들에게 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특히 오늘 태연님 들어오시고 계시네. 어, 태연님은 좀 열심히 하셔. 참 꾸준하신 분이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올리버님, 아, 올리버님도 댓글 달아주시고 감사드리고, 곽덕형님은 직장인이 아니신 모양이라. 그리고 나머지 또 친하고 시간 나시는 턴의 구독자분들도 들어봅시오. 아시어요? 어제 행복님하고 뭐 또 여러 분들이 뭐 하여튼 방은희님, 방은희님은 저를 원래 턴을 만난 게 <laughs> 본인이 제일 잘한 일 중에 하나다 뭐 그래 말씀을 하시대. 이야, 그건 고백으로 받아들여도 되나? <laughs> 농담입니다. 하여튼 되게 감사드리고, 곽덕형님은 연세가 좀 있으신데도 턴에게 존경한다는 말을 예의를 갖춰주시고 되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적립식 매도 매수 방법은 그걸 잘 보시고 내가 언제 시간이 되시, 되면 적립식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멤버십 분들에게 적립식 매매 기법을 그 요번에 연초에 시간이 나면 제가 적립식 매매 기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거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어요? 그리고 제가 그 이제 내일이나 뭐 딴 날 또 그 뭐 그 방송을 하겠지만 그 어 뭐 연말 방송을 하고, 오늘은 그런 방송이 아니고 부동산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어. 그래서 여러분들 부동, 여러분들은 부동산이 없으십니까? <laughs> 터니 구독자는 부동산 안 사시는갑지? 아, 그런데 부동산이 지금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 일어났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한 개 기름 뭐 하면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그런 종목들은 이거하고 관계가 없어요. 뭐 관계가 있긴 있겠지. 근데 크게 관계가 없어. 그래서 턴이 아, 현대 좋은 우량주들은 우리나라에서 좋은 투자처가 될 거라는 이야기들 계속하고 했잖아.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 외국인들이 계속 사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이 뭐 사기나 말기나 그런 건 큰 의미가 없지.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나라가 뭐 아이엠에프가 온다 해도 이제 그런 종목에 투자는 유효한 거로 봐야 돼. 여기까지 됐죠? 됐죠? 근데 그 부분을 제외하고 이야기를 하자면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그 지금 예수금들이 계속 늘어가고 있는데 그분들은 돈이 있는 분이고 많은 숫자들이 지금 부동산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 분명한 것 같거든.
그래서 태영에서 피에프 대출, 피에프 대출이 뭐든 간에 그 빚내는 거라. 그 자기 자본금의 한 세 배에서 네 배를 냈더라고. 그리고 자기가 돈이 뭐 백억 몰라 일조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일조 십조가 있으면 한 삼십조쯤, <laughs> 하여튼 일조가 있으면 한 삼조쯤 빚냈는 거라. 이런 이 개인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요즘 개인도 이런 게 가능하나. 그런 문제가 돼붙더라고. 그러고 결국 부도 나쁘면, 부도나면 여러분들 공사장이 정지합니다. <laughs> 뭐 아무리 대책을 세우든지 간에 기간이 필요하고, 또 이 밑에 있는 하도급 업체들이 어, 돈을 못 받습니다. 법정 관리의 신청이 그런 이슈거든. 빚을 빨리빨리 못 갚기 때문에 이 이슈가 되는 거거든. 여기서 돈이 다 잘리키 붙는 거지. 사업도 잘리키고 돈도 잘리키는 거지. 그럼 여기 많은 구성원들이 다르게 얘기하면 본인이 받아야 될 거를 못 받거나 혹은 delay가 받는 거라. 언젠가 받긴 받겠지. 그런 분들도 있지만 delay가 받는 게라. delay가 받는다는 거는 우리가 잘 아는 말로 아, economical, economical 또는 있잖아, money 예, infarction이 일어나는 거야. Infarction이 경색이라는 단어거든. 이게 경색이라고. 경색의 의학적 정의가 안에 그 허혈이 발생해 갖고 그 밑에 있는 세포가 necrosis, 괴사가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ischemia가 일어나고, ischemia가 일어나고 미치겠지. 오늘 영어 한번 써볼게. 허혈이라는 거는 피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그 밑에 있는 cell, 세포들이 뒤진단 말이다. 뒤지면 그걸 갖고 necrosis를 하거든. 세포 괴사라 하거든. 이거를 통칭해 갖고 infarction, 경색이라고 이야기해. 그러니까 ischemia 허혈이라는 말은 피가 공급이 부족하단 말이거든. 이 돈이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necrosis, 세포가 죽는 게 아니고 경제 주체들이 죽어보는 상황을 돈의 경색이라고 하거든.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아, ischemia가 일어나고 있어. 다르게 하면 돈이 부족한 상태, 돈의 흐름들이 원활해지지 못한 상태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고, necrosis, 세포가 죽는 거, 다르게 이야기하면 경제 주체가 죽는 상황들은 아직은 안 일어나고 있는데, 혹은 산발적으로 일어나지. 자살하는 사람들이 necrosis 된 거야. 그분들은 이미 infarction이 일어났는 거지, 경색이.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그 ischemia성 허혈성 질환이 지금 일어났다고 보는 게 맞아. Money에 ischemia가 일어났다 이래 보면 되, 되겠지. Money에 ischemia가 일어났는 거야. 허혈이 일어났는 거지. 피가 공급이 안 되는 거지. Blood, 피가 ischemia가 일어나면은 이게 심해지면은 뇌졸중이 오죠. 이해됩니까? 뇌졸중 오면 중풍이 안 오나. 그런데 빨리 병원 가면 blood 혈액을 계속 공급을 해주잖아. 그러면 cell necrosis, 그러니까 세포가 죽지는 않아. 이 과정 이래 돼 보면은 뇌졸중이 오는 거야. 심근경색이 오고. 그럼 죽어보잖아, 사람이. 그래 안 하려고 피를 공급을 하는 거거든. 여기까지 됩니까? 그러니까 어, 우리가 뭐 피가 공급하면 현기증이 나고 어지럽고 그런 게 ischemia야. 여기까지 됩니까? 그러다가 계속 가면 necrosis가 일어나가 사람이 뒤지는 거지. 뇌경색이 오거나 brain infarction이 올 수도 있고 cardiac infarction. Cardiac infarction은 심근경색이 오거든. 심장이 의대 하면 멎어본다 이 말이다. Cardiac infarction은 이래 되면 뒤지는 거야. 죽는다 이 말이다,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태영에서 그, 그, 그러니까 병원에서 ischemia 상태에서 수혈을 해갖고 사람을 요소 차단시켜 주는 거거든. 경색이 못 일어나도록 하는 거거든. 이까지 다 알아듣겠잖아. 그런데 태영이 지금 부도가 났는 거는 여 밑에의 돈 공급 상태가 ischemia가 일어나가 infarction을 넘어가고 있는 거라. 그러니까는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상태가 지금 경남 일원에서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태야. 그 중에서 실제로 몇 명이 죽어볼 수 있어. 그러면 infarction 된 거지. 이까지 알아듣겠지? 그래서 돈의 허혈이 지금 지금 부동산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돈의 허혈이 일어났다 이래 보면 돼. 그러니까 money에 ischemia가 발생했는 상태인 거라. 그런데 태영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실제로 부도 그 부도 났는 거야. 부도를 내게 되면 밑에 돈들이 안 가. 언젠가는 가겠지만 안 가게 되면 여 밑에 있는 경제 주체들, 경남 지방에 있는 뭐 아파트 시공하는 사람, 그거 뭐 돈 하나도 안 가는 거지. 그러면 부분적으로 infarction이 발생했다고 보는 게 맞아. 경색이 일어났다 이 말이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넓은 범위로 경색이 일어나는지가 중요해. 쉽게 말하면 심근경색도 좀 일어나면 심장이 마비되지는 않아. 그 부분적인 partial, 부분적인 그 infarction은 그 문제가 크게 안 돼. 근데 이게 굉장히 많은 쪽에 피가 공급이 안 되면 많이 죽어볼까 아이가. 이거를 안 하려고 이쪽으로 돈을 일부 넣겠다는 거야. 그런데 정부에서는 입장이 뭐가 하면 경색을 용인하려고 하는 지금 경향성들을 가지고 있어. 다 알아듣겠습니까? 다르게 말하면 죽을 기업이 죽도록 만들고 하고 있는 거야. 이게 individual, 개인들에게서 어떤 현상이 생기고 있나 하면 individual 한 명 한 명 개인에게서 어제 같은 경우에 그 한 분은 전문직이고 한 분은 그 와이프는 공무원이야. 그 전문직 플러스 공무원인데, 공무원인데, 이까지 됩니까? 이분들이 아파트를 하나 샀는 게라. 그러니까 샀는 아파트가 이천이십 뭐 일 년인가 그러니까 몰라 하여튼 팔억에인가 십억에 샀는데, 이까지 됩니까? 이 아파트가 지금 얼마 하노 하면 오억 좀 하는 모양, 모양이라. 그 전세가 얼마 하면 오억 내줘야 되는 돈이 거의 오억에 육박하는 모양이라. 그 전세 들었는 사람이 뭐라 해놓 하면 이 돈 내도 이래 되는 게라. 근데 이제 팔아갖고 내줄라고 드는 게라. 아직까지 아파트 값은 좀 높으니까 어 이게 전세 값이단 말이다. 그래, 그래야 놓고 이걸 팔락하야 안 팔리는 게라. 그래 이쪽 사람이 전세 드는 사람이 협박을 하는 게라. 너 이러면 사기 아이가. 요새는 이런 걸 사기로 많이 잡아넣잖아. 그래 이 돈을 내주려고 오억을 빚을 내고 있는 상황이더라고. 오억이 현금이 없으니까. 그리고 오억을 빚을 내가 이 사람한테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고, 다시 돈은 없잖아. 은행에 맹 오억을 또 뭐 그거 해줘야 돼. 저거 뭐고. 그러니까 은행 대출도 또 있는 거라. <laughs> 뭔지 몰라 하여튼. 그리고 은행 대출 이자도 물면서 이 오억도 물어내야 되는 아주 개 같은 상황이 일어나가 있어. 돈이 오억이 어딨나. 아무리 전문직이고 공무원이시더라도 오억이 없는 게라. 그걸 빌린다는 이야기들이 티나고 있더라고. 이까지 다 알아듣겠나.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야. 그러니까 전문직과 공무원이면 우리나라에서 중상류층인데 중상류층들이 ischemia가 일어났는 거야. 그러니까 죽지는 않았는데 경색은 일어난 건 아닌데 부분적 partial infarction은 지금 일어났다고 보는 게 맞아. 이분들이 있잖아. 이 아파트 값이 오억 안 하고 있잖아. 한 삼억이나 사억, 나는 그래 떨어질 가능성이 지금 있다고 보거든. 사억 정도로 갚으면 은행 대출보다 은행 거를 다 갚아도 지금 문제가 일어날 수 있어. 그 다음에 계속 이자를 물어야 되잖아. 여러분, 이분은 오억 구해내고 이자 물어야 되는 거라. 근데 오억이 안 빌리는 거라. 왜 그렇게 하면 이분 전문 직종이기 때문에 돈을 빌리니까 ischemia 상태야. 허혈이 조금 완화되는 상태에 돌입됐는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 이 돈을 못 빌릴까 아이가. 그럼 뭐 되겠노? 이 사람 신고해. 그러면 도망가야 돼. 이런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infarction 경색을 나쁘는 거거든. 신고하는 순간에 여는 도망가 뿌고 세입자는 이 오억을 못 받게 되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대. 지가 이걸 팔아갖고 돈을 회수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아파트가 사억에 보면 일억은 어디가 찾노? 그러고 그게 안 돼. 여기에 거의 다 선순위로 잡혀있기 때문에 돈을 못 찾는, 그 돈이 이제 또 이 사람도 허혈이 일어나겠지. 그렇게 아주 지금 경제 전체적으로 문제가 이미 일어나 붙는 상태다고 여러분들 봐야 돼. 그리고 이거가 아, 지금 ischemia, 그러니까 허혈을 계속 유지를 하겠다는 게 정부의 입장이거든. 이 돈을 막 부주고 막 대출을 내주고 그래는 안 하겠다는 거야. 그리고 부분적으로 infarction을 유발하겠다는 건데, 이 부분적인 infarction이 과연 조절이 될까가 경색이 턴으로서는 굉장히 의심스러워. <laughs> 알아듣겠나? 의심이 많이 된다니까. 그래서 이번에 태흥 문제도 전면 infarction으로 가게 되면 문제가 아주 커질 거야. 이건 그 뇌경색도 이 뭐 수혈해도 infarction 일어날 수 있거든. ischemia인데 병원에서 응급실에서 수혈하면 다 사느냐? 그렇지 않아다는 거지. 뇌경색 가뿌는 사람도 있어. 그러면 죽어. <laughs> 알겠나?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 허혈이 되면은 주식에서는 상단부를 계속 제한하게 될 거고, infarction이 일어나게 되면은 주식은 한번 갖다 박을 수도 있어. 물론 좋은 종목들은 안 그렇겠지만 이까지 다 이해되잖아. 그래서 이 문제가 그냥 돈 부족 상태로 그 결론이 나는지, 혹은 경색 상태, 다르게 말하면 돈이 없어 갖고 죽어보는 상태가 진행되는지를 면밀히 봐야 된다, 앞으로. 그리고 이 규모가 커지면 어떻게 된다 카노? 그럼 뇌가 마비된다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은행권으로 번지는 게 내가 봐서는 심장마비 상태에 돌입하는 거거든. 열로 가냐 안 가냐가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이것도 계속 면밀히 봐야 돼. 지금은 턴이 보는 관점에서는 허혈 상태야. 의학적으로 봐갖고 점점 위급해지는 상태에 들어가고 굉장히 불편해지는 경제 주체들이 많아질 거라 하는 걸 잊지 마시고, 이 부분에 대한 뉴스들도 잘 찾아보고, 그 오늘 시간 나시면 주식을 안 하니까 연초에 이 뉴스들을 잘 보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허혈이냐 경색이냐, 허혈이 계속 진행이 되는 건 또 가능해. 그 사람이 약간 피가 부족한데 계속 수혈을 때리느가 죽지는 않는 상태로 계속 가는 거, 이게 정부에서 지금 원하는 거거든. 내가 봐서는 그래. 근데 그 하다가 내가 뒷막히뿐만은 죽어보겠지. 그 범위가 커지면 주식에는 반드시 영향이 와. 자, 마무리할게요. 아, 지금은 머니가 ischemia 상태다 하는 걸 잊지 마라. 곳곳에서 이런 증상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지. Money ischemia, 돈 부족 상태가 이미 발생했다는 거. 그게 money infarction, 그러니까 돈으로 인해 갖고 돈, 돈, 돈맥경화라 하잖아. 돈이 완전히 말라버리는 상태가 일어났는 거가 일본 지금 태영에서 일어났어. 근데 이 범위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 턴이 몰라. 근데 앞으로 계속 보면 되겠지. 그러고 엘지나 지에스나 일어나도 다 그렇대. 야들만 그런 게 아니라고. 지금 굉장히 많다는 거지. 태영 같은 아들이 한두 군데가 아닌 거야. <laughs> 부동산이 올라가게 모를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연쇄적으로 만약 일어나면 그 큰일 나는 거야. 그래 되면 아주 광범위한 그 infarction이 발생하게 되면 은행권에 이제 문제가 일어나거든. 그래 되면은 주식에는 큰 데미지가 들어와. 이게 지금 제일 좀 문제가 되는 거야. 미국은 안 이런데 우리나라 지금 이렇거든. 그러니까 턴의 경험상 아, 그 경제 시스템이 흔들리는 걸 막으려고 지금 계속 들거든. Infarction 못 일어나게 하려고 하거든. 근데 infarction에 대해서 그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면밀하게 봐라. 삼성전자 같은 거 샀는 분들, 사가 있는 분들은 속이 편하겠지. 우리나라 돈맥경화 infarction하고 대기업들 아주 우량한 기업하고는 관계없는데 나머지 주식에 영향을 크게 준다는 거지. 두 번째 또 그 뭐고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에 영향을 많이 주게 돼. 특히 개인들이 많이 가놓는 종목들은 박살나 보는 수가 있다. 이래 진행이 되면 이까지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부동산의 문제를 제일 좋은 거는 ischemia가 계속 진행되는 거야. 정부에서 원하는 거매로. 그러면 주식은 삼성전자 우량주를 통해서 우상향의 그림이 예상외로 나올 수도 있어. 그 죽을락 하는 사람 죽을락 하고 힘들어 죽겠다 이렇게 사고 돈이 안 도니까. 근데 주식시장엔 돈이 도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어. 이게 일 번, 일 번 어떤 예측할 수 있는 거고, 또 한 개는 뭐가 하면 이 데미지가 들어오면 태영도 부도내고 또 뭐 부도내고 또 부도내면은 이 파급 효과가 어떻게 하노? 넓어지게 되면은 주식에 영향이 올 수 있어. 그것도 이 범위가 너무 커지면 주식에 데미지가 들어올 수 있다 하는 거를 턴에 이제 친한 분들이 잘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 그 내가 영어를 많이 써가 미안한데요. 원래 턴이 영어를 많이 쓰는 사람인데 내 될 수 있으면 영어 안 쓰려고 여 방송에서 하는데 오늘은 친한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내 그냥 기분 나는 대로 막, 막 처짓게 부서 알아들었습니까? <laughs> 어, 그래 너무 언짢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쨌든 아, 이천, 지금 일월, 이월, 한 삼월까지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야 돼. 주식이 올라간다고 아, 우리나라 경제는 상관없고 막 그런 게 아니야. 그래서 지금 주식이 올라가는 건 외국인들 돈이 들어가 그런 거야. 우리나라 외국인들 우리나라 부동산 사고 있는 거 아니잖아. 잡주를 사더나 그렇지 않았단 말이다. 그래서 그런 영역을 제외하고.